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곧 설날이 다가오기 때문에 오늘부터 해서 오늘, 내일 주말 동안 3일 동안 설날에 가지고 놀 수 있는, 실내에서 색종이만 있으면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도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오늘 첫 번째 도구는 바로 딱지예요. 딱지인데 그냥 한쪽으로만 접는 딱지 말고 양면으로 이렇게 접을 수 있는 양면 딱지를 만들 거예요. 색종이는 작기 때문에 작게 접으면은 단면으로 한쪽만 나오게 접으면은 놀이할 때 잘 안 넘어가기 때문에 양면으로 접는 방법으로 접어서 두껍고 친구들하고 놀이를 할 때 잘 넘어갈 수 있도록 만들도록 할게요. 자, 이제 만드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가 4장이 필요해요. 4장. 4장인데 한 장 같은 방법으로 4장을 다 접을 거예요. 그래서 한 장을 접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장만 접어 볼게요. 자, 4장을 똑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접는 법을 잘 배워보도록 하세요. 자, 3등분을 할 건데 3등분 어떻게 하냐? 우리 친구들 영어의 S자 모양 아세요? S자 모양, 이렇게 S자 모양. 그 S자 모양으로 색종이를 끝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S자 모양으로. S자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서 잘 잡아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S자 모양을 잡으면은 여기서부터 하나, 둘, 세 면이 되죠. 그리고 이 면을 똑같은 크기로 만들기 위해서 움직여 보는 거예요. 이렇게 색종이를 움직여서 똑같은 크기로. 조금 틀리면 다시 움직여서 또 똑같은 크기로 잡아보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움직여서 똑같은 크기로 모양을 잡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똑같은 크기가 됐다고 생각하는 지점을 이렇게 해서 한 번만 표시를 해줘요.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다시 한번 볼까요? 맞는가? 아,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맞는 것 같으면은 이제 한쪽을 다시 펴서 여기 한쪽을 잡고, 자, 이쪽까지 반드시 맞춰서 한번 접어주세요. 그러면 3등분 지점에 한쪽 면이 접혀졌죠. 반대편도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접어주세요. 조금 약간 틀릴 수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조금 틀린 것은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왜냐면 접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 맞아지기 때문에 너무 정확하게 맞추려고 하면은 이 3등분 접기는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틀린 것은 그냥 넘어가고 이렇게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맞았으면 3등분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3장을 나머지 3장도 다 3등분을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4장을 3등분을 했어요. 이렇게 3등분이 됐죠? 한 장, 두 장, 세 장. 뒷면은 하얀색이고 노란색, 파랑색, 핑크색, 연두색 이렇게 4장을 3등분을 했어요. 그러면 하얀색 쪽으로 뒤집은 다음에 양쪽 끝을 삼각 접기를 해요. 삼각 접기를 하는데 조금 남기고 정확히 맞추지 말고 이 정확히 맞춘 선에서 조금 뒤로 빼서 이렇게 하면 너무 많이 뺐죠. 너무 많이 빼서 조금만 약 2mm 정도, 이 정도 조금만 빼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여기가 조금 남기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반대편도 똑같이 조금 남기고 접어주세요. 그래야지 조립할 때 편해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선도 접어주세요. 맞춰서 접어주고 이쪽으로 와서 또 이 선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면은 이렇게 양쪽을 딱 접으면은 이렇게 대칭이 맞게, 그래서 가운데 선이 생기고 이렇게 대칭이 맞게 접어주면 돼요. 하나. 그런데 똑같은 방향으로 다 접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같은 방향이죠. 돌려서 또 같은 방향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똑같이 방향이 똑같이 되게, 나머지도 똑같이 이렇게. 자, 방향이 똑같은 방향이 되었죠. 이렇게. 만약에 이 친구가 반대로 돌아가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접게 되면은 반대가 됐죠, 방향이. 그러면 틀린 거예요. 같은 방향으로 항상 네 군데 다. 그런 다음에 이거 접어주는 거 빠졌네요. 이렇게 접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네 개 다 접어줘야 되겠죠, 똑같이.
자, 그런 다음에 우리 딱지접기, 기본 딱지접기 할 때는 이 두 친구를 이렇게 접어서 겹쳐서 하나, 방향이 어떤 방향인지 잘 봐야 돼요. 하나 하고 이쪽 방향으로 겹쳐지게. 이 친구가 접혀지면 안 돼요. 여기 끝부분이 닫힐 수 있도록 이렇게 접었을 때 이 끝부분이 가려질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이 끝부분이 가려질 수 있도록, 또 이 끝부분이, 이 끝부분이, 여기 끝부분이 가려질 수 있도록 접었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나머지를 여기에다가 주머니에다가 넣으면 돼요. 그런데 이게 기본 딱지 접기인데, 자, 여기다가 양면 딱지로 만들어 볼게요. 다시 펼쳐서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얹기 전에 이 나머지 두 친구 중에 하나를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얹는데 뒤집어서 얹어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그리고 이 친구를 다시 올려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친구를 뒤집어서 슉 올려서 이거 넣고 다시 놓는다. 그럼 이게 똑같이 접으면 돼요. 아래에 있는 부분 친구부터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서 마지막에는 여기 있는 주머니에다가 넣어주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이걸 뒤집으면 하나가 똑같은 모양이 있어요. 그러면 이 친구를 또 이렇게 넣으면 뒤쪽에서 딱지 접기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접으면 안 되겠죠. 왜? 여기 꼭 끄트리 부분이 가려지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끝이 부분이 안 가려지죠. 그래서 이쪽 부분을 접어야지 끝이 가려져요. 그 다음에 여기를 가려지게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으면 되는데 마지막에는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자, 양면으로 보이는 딱지가 접혀졌어요. 그것을 닦고 딱지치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딱지치기를 하면 재밌는 색종이를 위해서 색종이를 가지고 실내에서도 재밌게 놀 수 있는 놀이기구가 되었어요. 자, 끝. 안녕.